안녕하세요. 전 다섯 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을 해서 지금은 초등학교를 다니는 딸과 아들이 있는 사십 대 후반의 강규형이라고 합니다. 공대를 다닌 저는 군대를 다녀와 삼 학년 일 학기에 복학을 했지만 나이 차이 나는 후배들과의 인간관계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강의실과 도서관에서만 하루 종일 있었죠. 한참을 책을 보다가 목을 풀려고 고개를 들었을 때 건너편 책상에서 저와 같은 타이밍에 고개를 들어 기지개를 켜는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품을 하면서 눈이 마주쳐 둘 다 웃고 말았죠. 그 후로도 도서관에서 몇 번 마주친 그녀는 일 학년 신입생이었습니다. 그때는 군대도 다녀온 스물다섯이 스무 살에게 말을 거는 게 왜 그리 양심의 가책이 느껴졌는지 커피 한 잔 건네기까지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죠. 하지만 한번 말을 거니 그 다음은 쉽더군요. 이후 저는 적극적으로 그녀의 커피도 챙겨주고 도서관 자리도 맡아주면서 그렇게 저희는 캠퍼스 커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와 제가 졸업과 취업을 하는 제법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알콩달콩 연애를 했죠. 마침내 그녀까지 졸업 후 무사히 취업을 한 뒤 연애 팔 년 만에 우리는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연애 기간이 워낙 길었던 탓에 조금은 무료한 결혼 생활을 했죠. 처음 일 년 동안은 나름 깨를 볶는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아내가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면서 우리는 사랑하는 부부보다는 함께 생활하고 밥을 먹는 식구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결혼 이 년 뒤 딸을 출산하면서 아내는 직장을 그만두었고 세 살 터울로 아들까지 낳아 내 식구가 되었죠. 사람들은 그런 저희 가족을 보고 딸 낳고 아들 낳았으니 이백 점이네. 내 집에 차도 있고 빚도 없고 행복한 가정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았죠. 회사에서 업무 강도가 세기도 했지만 열심히 한 만큼 성과가 좋았기에 남들보다 조금 이른 승진을 했고 좋기도 했지만 남들에게 뒤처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더욱 일에 매진했습니다. 그랬기에 언제나 늦은 퇴근, 잦은 출장, 그리고 주말 출근까지 하는 경우가 많았던 저는 상대적으로 가정에 소홀한 남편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내는 이런 저에게 가족과의 시간을 내어달라고 말하곤 했지만 내가 잘 되어야 우리 가족이 다 좋은 것 아니냐는 말로 응수하곤 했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아이들이 학교에 다닐 때가 되니 아내 역시 저에 대해 조금 포기한 듯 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아내의 투정이 줄었고 아이들은 엄마의 보살핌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랐으며 저는 마음 편히 일에 매진할 수 있었죠. 그런데 언제까지 이렇게 행복할 것만 같았던 저의 삶에 검은 구름이 밀려왔습니다. 어느 날 회사로 택배가 도착해 열어보니 그 속엔 아내가 어떤 남자와 데이트를 하는 사진이 들어있더군요.
발신자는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아내가 어떤 남자와 팔짱을 끼고 공원을 산책하는 사진, 식당에서 그 남자 입에 음식을 넣어주는 사진, 함께 차를 타고 어딘가 가는 사진 등이 들어있더군요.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아무리 제가 바쁘다 한들 아이가 둘인 사람이 외도를 하다니요. 게다가 아내가 외도를 했다는 사실이 회사에 알려지기라도 하면 저에게 쏟아질 조롱 섞인 시선들이 두려웠습니다. 저는 서둘러 받은 사진을 숨겼고 발신자를 확인하기 위해 택배 박스를 다시 한번 살폈습니다. 하지만 택배 상자에 써있는 전화번호는 가짜 번호인지 연결이 되지 않더군요. 발신자의 이름과 주소 또한 모두 거짓인 듯 했습니다. 그날 밤 늦은 시간 집에 들어온 저는 자고 있는 아내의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메시지에 상간남과 주고받은 메시지가 즐비하더군요. 그 내용 또한 아주 더러웠습니다. 그 남자에게 빠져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더군요. 제 흉은 물론 오늘 너무 좋았다든지 다음엔 어디를 가자는 등 보면 볼수록 더러운 기분이 드는 메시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치밀한 아내는 상간남의 이름조차 저장해두지 않고 연락을 주고받았더군요. 사진부터 문자 메시지까지 모든 증거가 아내의 외도를 가리켰고 저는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외도를 하는 엄마 밑에서 클 아이들이 걱정되었기 때문이죠. 다음날 평소보다 일찍 집에 돌아온 저는 아내에게 사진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아이들도 알 거 다 아는 나이가 되었는데 당신 부끄럽지도 않아? 이, 이 사진 어디서 났어? 지금 그게 중요해? 밖에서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이러고도 당신이 애들 엄마고 부인이야? 그래, 나만 나쁜 년이지? 당신은 뭐 여지껏 잘한 줄 알아? 결혼하고 십오 년 동안 일에만 미쳐서 아이들이나 나는 신경도 쓰지 않고 나도 사람이고 여자라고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당신은 여자이면서 엄마라고. 그래, 엄마는 뭘 해도 그저 참고 인내하면서 조용히 살아야 하는 거지? 적어도 애들 엄마로서 부끄러운 행동은 하지 말았어야지. 당신이나 똑바로 해. 나만 엄마야? 당신도 아빠이자 남편이야. 그 말을 끝으로 아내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음날 집으로 들어오니 아내는 잠을 자고 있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내가 제공한 안락한 삶을 즐기면서 정조의 의무를 저버린 아내에게 화가 났습니다. 전 자는 사람을 깨워 말했죠. 지금 잠이 오냐? 당신 사람 속 뒤집는 재주가 있구나. 지금까지 그 뻔뻔함을 도대체 어떻게 숨기고 사는 거야? 왜 자는 사람을 깨워서 난리야. 내일 이야기해. 다시 눈을 감으려는 아내의 인상이 찌푸려져 있었고 저는 그 표정을 가지고 다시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침대에서 일어나더군요. 그런데 잠시 휘청하더니 갑자기 배를 움켜쥐고 주저앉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더욱 거세게 아내를 비난했죠. 뭐야? 상황이 불리하면 바로 아픈 척하는 거야? 신경 꺼. 당신이 이 집에 누가 아프던 말던 신경 쓴 적 있어? 하던 대로 해. 그 상황에 전 아내가 실제로 아프던 말던 상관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불륜에 눈이 뒤집힌 저에겐 다른 건 전혀 보이지 않았으니까요. 더는 같이 못 사니까 그리 알고 이혼할 각오나 하고 있어. 아이들 양육권도 안 줄 거고 바람핀 니들 둘 다 위자료 왕창 빼앗길 줄 알라고. 여전히 몸을 웅크리고 작게 호흡하고 있던 아내에게 한바탕 크게 내뱉고는 아들이 자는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집안에서 큰 소리가 들렸는데도 전혀 모르고 잠들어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한숨밖에 나오지 않더군요. 그렇게 그대로 아이 곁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흘렀습니다. 바쁜 업무 속에서도 아내와 이혼을 하기 위해 절차를 알아보았죠. 제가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면 대부분 아내와 아이들은 자고 있었기에 따로 마주치진 않았지만 집안에 흐르는 공기는 무겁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 역시 출근을 하는 방법으로 아내를 피했습니다. 그렇게 열흘 정도의 시간이 흘렀죠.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가족들 모두가 잠든 시간에 조용히 일어나 회사로 출근을 했습니다. 집안 상황을 생각하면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아이들을 생각하면 일을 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니 몸은 항상 가야 할 곳을 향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같이 한참 일을 하고 있던 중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병원이라 하더군요. 아내의 이름을 대며 보호자 맞냐고 하는데 순간 멈칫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혼을 하지 않았으니 보호자가 맞다고 했고 병원에서는 제가 직접 내원할 것을 요구했죠. 사실 아내와의 일은 하루아침에 풀릴 화가 아니었지만 전쟁 중에도 부상자나 의무병에겐 총을 겨누지 않는 것처럼 병원에서 걸려온 전화에 전 조퇴를 하고 바로 병원으로 갔습니다. 가는 길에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더군요. 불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보기 전에 담당 의사의 방에서 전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저희가 보호자 오시라고 여러 번 요청을 드렸는데 남편분께서는 모르셨나요? 환자분 통증이 상당했을 텐데요. 예, 그랬습니다. 매일 새벽같이 나가서 밤이 되어 돌아온 지난날을 떠올려보니 아내와 오붓하게 함께 보냈던 시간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난소암입니다. 이미 흉강이나 폐 쪽으로 전이가 많이 된 상태예요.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보는 평균 여명은 삼 개월 정도라고 봅니다. 오늘처럼 어디에서든 쓰러져 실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통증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원에 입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들더군요. 왜 지금까지 나에게 이 사실을 말하지 않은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의사에게 모든 사실을 전해들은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아내의 병실로 갔습니다. 강력한 진통제를 맞고 자고 있는 아내를 보며 만감이 교차하더군요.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도 않았다 해도 외도를 한 것까지 용서가 되진 않았습니다. 아내를 용서해야 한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사실 제 감정이 그렇게 쉽게 정리가 되지는 않더군요. 전 그대로 병실을 나오고 말았습니다. 이후 아내는 통증치료병원으로 옮겨 입원을 했고 저 또한 아픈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심정을 가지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이들과 함께 병원에 갔다가 아내에게 등 떠밀려 나오는 길에 보니 그 상간남이 병원으로 들어가더군요. 다 죽어가면서도 아직 상간남과 헤어지지 않은 것도 어이가 없었고 그 남자가 오기로 해서 우리를 그렇게 돌려보내려 애썼다는 것에 더욱 화가 났습니다. 끝까지 저 남자의 여자로 남겠다는 거지? 그래, 네 바람대로 해줄게. 저는 이를 악물고 결심했습니다. 이후 저는 아내에게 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데려갈 때조차 아이들만 들여보내고 저는 밖에서 기다리곤 했죠. 그런데 아내는 이제 아이들이 오는 것도 싫은지 아이들마저 오지 말라고 했다더군요. 엄마 병문안을 마친 큰애가 엄마는 이제 우리도 싫은 것 같다며 우는데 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진짜 끝까지 쓰레기구나 너. 이후 저는 아이들까지 아내의 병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내와 이혼 서류 작성을 위해 한번 아내의 병원을 들렸을 뿐이죠. 당신은 그 남자의 여자로 남고 싶은 것 같으니 이혼하자. 여보, 우리 이혼은 하지 말자. 지금 이게 무슨 의미야? 당신한테 마지막으로 부탁이 하나 있어. 당신은 그것만 해주면 돼. 그날의 대화를 마지막으로 며칠 후 아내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아이들은 엄마의 영정 사진을 보고는 밥도 거른 채 울고 또 울고 이러다가 쓰러지는 건 아닐지 아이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할아버지가 집으로 데려가셨다가 잠깐 다시 데려오기도 했습니다. 아직 마흔셋인데 안 됐네, 젊은 나이에. 저렇게 어린 아이들을 두고 어떡하라고. 그러게 말이야. 아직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나이인데. 얼른 마음 추스리고 좋은 배필 만나서 엄마를 만들어줘야지 뭐. 산 사람은 살아야지. 어떻게 해. 기운 내라. 주변 사람들의 걱정 어린 조언들이 때로는 상처가 되기도 했지만 그다지 귀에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아내의 장례식을 마치고 해결해야 할 일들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아내 장례의 모든 절차가 끝난 후 전 상간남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을 걸었습니다. 꼭 돈을 뜯어내겠다는 마음은 아니었지만 무언가 복수를 해야만 했으니까요. 며칠 뒤 소장을 받았는지 상간남의 아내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저에게 따로 만나자고 하더군요. 상간남의 아내 역시 증거가 필요할 테니 사진과 아내의 휴대폰 같은 모든 증거를 가지고 나갔죠. 수척한 얼굴의 여자는 저에게 목례를 했고 저는 준비해온 증거를 내밀었습니다. 필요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챙겨왔습니다. 그 여자는 한참 동안 사진과 아내의 휴대폰을 바라만 보고 있었죠. 그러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연희가 절대 규영 씨는 모르게 해달라고 했는데 결국 일이 이렇게 되었네요. 상간남의 아내 입에서 제 아내의 이름이 나오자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장례식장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연희 친구예요. 직장에서 만났는데 꽤나 오랫동안 연락하고 지냈어요. 연희가 절 많이 도와줬거든요. 회사 다닐 때 결혼하고 나서는 규영 씨가 바빠서 연희 혼자 힘들어할 때 제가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규영 씨는 저 잘 모르시죠? 연애한 기간도 있으니 아내의 친구라면 제가 아는 게 정상이겠지만 전혀 몰랐습니다. 생각해보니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 아내의 주변에 관심을 가진 적이 거의 없었죠. 학생 때는 언제나 공부에 관심을 쏟았고 취업한 후로는 항상 일에만 관심을 쏟았으니까요. 연희를 만났는데 살이 너무 빠져서 병원에 데려간 게 저예요. 그리고 암 선고를 받았죠. 그리고 나선 오직 애들 걱정만 했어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가까이 지내는 지인이 아내의 상태를 알아챌 정도였는데 같이 사는 남편이 아내의 상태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니 말이죠. 아내는 얼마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난 뒤 그 친구에게 연락했다 합니다. 처음엔 자신이 죽으면 남편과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지 않도록 도와달라 했다더군요. 그래서 알겠으니 이제 남편에게 이야기나 하라고 했다네요. 그런데 며칠 뒤 친구에게 다시 전화를 건 아내가 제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다며 엉엉 울다가 이대로 가다간 본인이 죽고 나면 아이들이 어떻게 될지 불보듯 뻔하다며 아무래도 본인에게 정을 떼게 해서 빨리 새 부인을 맞게 하는 게 좋겠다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바람 피우는 척을 해야겠다고 했다네요. 정 떼고 빨리 다른 사람 만나야 애들한테도 엄마가 생길 테니까 말이죠. 처음엔 그래서 제가 연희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다른 남자인 척을 했는데 규영 씨가 전혀 눈치를 못 채더래요. 연희가 많이 조급했는지 남자 하나 데리고 올 테니 데이트하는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까지 하더군요. 그건 아니라고 말렸어요. 그런데 연희가 역할대행 업체까지 알아보고 다니더라고요. 기어이 하고야 말 것 같았죠. 그래서 제가 제 남편한테 부탁을 해서 연희랑 그런 사진을 찍어 보낸 거예요. 이후 아내 손으로 저에게 택배를 보냈고 그제야 제가 아내의 외도를 알아챈 것 같다고 하더랍니다. 그런데 정말 연희한테 관심이 없으셨나 봐요. 연희가 외도하는 것 같은 흔적 엄청 흘려놨던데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아내에게 신경을 썼더라면 그렇게 허무하게 보내지 않았을 거고 죽음을 앞둔 아내가 그런 행동까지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후회가 밀려왔죠. 사실 연희는 규영 씨가 끝까지 모르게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전 규영 씨가 나중에 더 나이가 들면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연희한테 혹시 모르니 편지 하나 써달라고 부탁했는데 여기요. 아내의 친구에게 인사를 하고 그 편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죠. 모든 진실이 들어있을 아내의 편지를 읽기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내 용기를 내 봉투를 뜯었습니다. 정갈한 글씨로 빼곡히 적힌 편지에는 친구와 친구 남편의 도움을 받아 외도하는 척을 해온 시간에 대한 이야기와 저와 아이들에 대한 걱정이 들어있었죠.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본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거짓말해서 정말 미안해. 당신이 날 미워해야 빨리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야 아이들에게 좋은 엄마가 빨리 올 테니까.
당신이 너무 아이들과 집에 관심이 없어서 그 부분이 가장 걱정이야. 내가 아이들을 챙겨야 하는데 이 편지를 볼 때쯤이면 당신이 좋은 부인을 만난 거라면 좋겠어. 지금의 부인에게는 꼭 좋은 남편이 되어줘. 내 부탁 들어줘서 고마워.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몇 번이고 읽다가 목 놓아 울어버렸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왜 그랬을까? 아내도 아이들도 뒷전으로 밀어두고 왜 일에만 빠져 있었을까? 이제와 아무리 후회를 한다 한들 아내는 제 옆에 없었죠. 한동안 제 무관심이 아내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죄책감에서 헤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아내와 했던 약속을 지켜야만 했으니까요. 저는 다음 날 바로 회사에 휴직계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지 못한 아빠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죠. 오늘은 아이들이 식사를 준비하겠다며 분주합니다. 아빠, 누나가 오므라이스 만들었어. 당근은 나도 잘랐어. 그래? 아빠가 한번 먹어볼까? 와, 진짜 맛있다. 우리 아들 요리사 해도 되겠는데? 진짜? 와, 칭찬받았다. 이제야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고 살고 있네요. 그래야죠. 그것이 아내가 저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한 것이니까요. 일 년 전 병실에서 아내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당신한테 마지막으로 부탁이 하나 있어. 당신은 그것만 해주면 돼. 부탁? 뭔데? 나하고 이혼 안 했으면 좋겠어. 그 남자 이 병원에 들락거리는 거 다 알아. 이 상황에서도 그 사람의 여자이고 싶은 거 아닌가? 나 결혼 전부터 부모님이 들어주고 내주시던 생명보험이 있어. 이혼해버리면 그 돈 당신이 찾을 수 없어. 그거랑 결혼한 후에 들어둔 것도 있고 합치면 오억 정도 될 거야. 당신 마음대로 쓰라고 주는 거 아니야. 아이들 위해서 써주길 바래. 그리고 내가 죽으면 한 일 년 정도는 아이들을 위해서 회사를 쉬어줘. 그럴 거면 나한테 부탁할 게 아니라 이혼을 하고 아이들을 상속자로 바꾸면 될 거 아니야. 당신은 이젠 날 싫어하잖아. 맞아. 난 당신 싫어 이제. 당신은 철저히 무관심했고 집이랑 아이들은 나 몰라라 했어. 나에 대한 모든 걸 무시하고 내버렸기에 어디에도 내 마음을 표현할 곳이 없었어. 나도 여자로서 사랑받는 존재임을 확인받고 싶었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했어. 그래서 바람 피운 거야. 나도 내가 엄청 도덕적인 사람인 줄 알았는데 외로움이라는 게 사람을 변하게 하나 봐. 당신도 빨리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해. 바람 안 피울 만한 사람으로. 아내는 끝까지 자신이 외도를 했다고 저를 속였습니다. 이렇게 쉽게 드러날 일이었다는 건 계산에 없었겠죠. 모든 진실을 알고 난 뒤 늦었지만 아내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바다에 갈까? 와, 아빠 정말? 우리 바다에 가는 거야? 그래, 가자 바다에. 돗자리랑 모래삽 챙겨둬. 그리고 엄마 액자도 가지고 가자. 이젠 후회해도 소용없겠지만 나중에 하늘에서 아내를 만났을 때 그래도 당신의 마지막 부탁은 들어줬다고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저도 남은 인생을 반성하면서 아내의 몫까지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사랑해 줄 겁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